My hand is treasure.
혜진이가 무슨 사고를 쳤대. 자꾸 뭐 사고 친 게 걸려서 잘리게 생겼다는 거야. 걔가 저랑 둘이서 연습실에서 얘기하면서 자기가 막 그런 상황이 됐다고 얘기를 하면서 막 우는 거예요. 진짜로 눈물을 막 흘리는 거야. 이게 내가 얘랑 찢어져야 되는구나. 그래서 제가 막 난 너 없으면 나도 안 할 거라고 막 그런 얘기 하다가 수업을 하고 갑자기 언니들이 아, 휘인아 다 같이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다. 앞에서 뭐 혜진이를 진짜 뒷담을 하는 거야 막. 아, 혜진이는 우리 팀이랑 색깔도 안 맞고 너가 친구라서 그렇게 막 감정적으로 생각할 게 아니라 이성적으로 우리 팀을 봤을 때 혜진이는 없는 게 훨씬 밸런스가 좋다. 내가 그때 너무 화가 나가지고 언니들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. 어떻게 내 앞에서 그런 얘기들을 할 수가 있냐고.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한다. 아무튼 막 그런 얘기들이 막 오갔는데 그래서 너무 화가 나가지고 아, 혜진이 그럼 없으면 저도 나가겠다고 나가겠다고. 갑자기 문을 탁 열더니 생일 축하하는 거예요. 그래서
용선 언니가 좋아하는 밥 곤드레 나물 비빔밥. 용선 언니가 좋아하는 빵 공갈빵. 내가 좋아하는 홍콩 이름, 홍콩 이름 만생이.
위 이러더라고. 위.
아, 그래요?
예.
자, 왔습니다.
왔습니다. 시원하신가요?
화장실에서
자, 여기 있어요. 자요. 자, 여기 있어요. 자요.
마마무 처음 할 때만 해도 이제 차비가 없었어. 걸어가서 이제 녹음하는데 지금도 그러지만 우리 회사는 밥을 안 줘요. 근데 이제 밥 시간이 되는 것 같은데 애들만 있는 거야. 근데 정황상 내가 사야 될 것 같은데 녹음하는 내내 그 생각밖에 안 드는 거야. 끝나면 밥 먹어야 될 것 같은데 계속 그 생각만 하면서 녹음 끝내고 이제 밥 먹으러 가재. 계속 막 엄청 막 식은땀 흘리면서 갔는데 어디 김밥 천국 같은 가더라고. 근데 애들이 그 얘기하더라고. 우리 그 이름 달고 먹는다고.
아, 그치, 창구 있지.
근데 그때 휘인이가 자기는 먹었다고 안 먹는다고 자기 이름으로 먹으라고. 그러니까 그게 아직도 많이 기억을, 뭐 진짜 먹었을지 안 먹었을지 모르겠지만은.
고기를 제일 잘 굽는 멤버는?
휘인이.
우리가 굽다 보면 휘인이가 제가 구울게요 하게 돼요.
맞아.
<laughs> 항상 휘인이가 구워서 누군가는 아, 이번엔 내가 할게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휘인이 손에 가 있는.
저기 지금 뭐 약간 좀 프리스타일이야.
생일은 또 내가 없었어.
아, 이번 연도
언니 생일날에는 우리가 넷이 같이 먹었어. 금지, 나 부르는 거 금지!
나 가리비 하나 줬잖아.
없다,
나 이제 잘 안 들려.
진짜. 난 언니가 이렇게 돼. 이렇게. 난 이렇게. 나도. 진짜 어지러워.
네.
구우면서 먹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.
네, 아. 네, 같이 하니까 지금 정신이 없어서 고기는 일단.
네. 이거 한번 드셔보시겠어요?
절대 많이 구우시면 안 돼요. 그냥 먹어요? 뭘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.
일단 한번 그냥 오리지널을 먹어봐요. 엄청 뜨겁습니다.
인싸죠?
네. 전 진정한 인싸입니다, 여러분. 아시죠? 마트 시식 알바.
어머!
<laughs> 자, 그 다음 갑니다.
와, 진짜 맛있다. 진짜 맛있어. 이거 불 껐어.
진짜 맛있어요.
진짜 맛있다.
그러면 스태프분들도 하나씩 나눠줄까요? 그러면
자, 원하는 크기가 휘인 씨.
이거 드실 분?
그거 진짜 맛있더라.
그거 맛있어 보여.
그래? 진짜 맛있던데? 나
살짝 딸기잼 살짝 한 입만 먹어볼까?
너무 맛있던데 난 이거.
프렌치 토스트 같은 거네.
뭐야? 너 손에 쪼꼬 다 묻히고 먹었어?
아니 이렇게 하는데 여기 이렇게 묻더라고.
약간 초딩.
맛있다?
응, 맛있다.
네, 후회할 건데 다들 그냥 가네. 이런.
나를 깨워 내 모습을 채워 비에 젖은 내 내가 지키워 더 많은 색을 원해.
For me.
깨워 채워 yeah.
9000 and
I draw myself. 내가 키워 더 많은 색을 원해.
다 잘 어울려.